스타트업 대표의 날카로운 질문에 대통령이 하정우 수석을 지목합니다.
저는 에이슬립이라는 슬립 테크 기업 이끌고 있는 이동원 대표라고 합니다. 저는 어릴 때 아버지가 주무시다가 돌아가셨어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잠을 보여내는 데 좀 집중을 했었고요. 국가의 뭐 다양한 국가 장학 지원이나 이공계 지원, 그리고 대학원생일 때는 연구실 창업 프로그램을 과기정통부 통해 지원을 받아서 창업을 했고요. 말씀드리는 거는 과학기술만으로 이제 사업화를 한다고 했을 때 규제라는 게 저는 가장 어렵더라고요. 에이아이에서 제일 필요한 건 데이터 확보 능력과 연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연산, 연산 능력은 최근에 많은 지피유를 얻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데이터 확보를 함에 있어서 그 규제가 어떤 병원에서 가지고 나오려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장벽들이 있어서 그 누구보다 병원이 많은 국가에서 그 병원의 데이터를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고 가지고 오는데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가 최근에 다른 분야에서 미서부 샌프란시스코에서 봤을 때는 자율주행에 있어서 웨이모가 장악을 하고 있는데 운전사가 없는 자율주행 데이터를 무궁무진하게 정부가 규제 특구를 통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결국 범부처 간의 이런 좀 규제, 규제에 대한 뭐 컨트롤 타워를 어느 부처나 어느 부에서 잡는지 좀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돼 있어요?
<laughs> 정책실장님 아시겠습니까? <laughs> 실제 규제혁신 티에프로 벌써 이 차 회의를 했고요. 조만간 규제혁신위원회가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그쪽 채널 통해 가지고 편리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공공 데이터 공개 문제는 안 그래도 전에 우리가 공개 토론도 한번 했었는데, 에, 그거는 최대한 좀 진전되도록 노력해 볼게요.